지난 이야기에서 우리는 각자의 이유로 이혼을 고민하는 김민재 씨와 박서연 씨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소통의 부재와 존중받지 못하는 외로움 속에서 그들은 결혼이라는 끈을 놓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 전 전문가들은 세 가지 중요한 단계를 제시합니다. 오늘은 그들이 어떻게 이 단계를 통해 관계를 되돌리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 나아갔는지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닫힌 마음을 여는 진정한 대화. 김민재 씨는 아내와의 벽을 느낀 후 마지막 용기를 내어 진솔한 대화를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이전처럼 불평하거나 요구하는 대신 자신의 외로움과 아픔을 솔직하게 털어놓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김민재 씨. 여보, 우리 더 이상 이렇게 지낼 수는 없는 것 같아. 당신과 함께 있으면 오히려 더 외로워. 당신의 하루는 어떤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난 정말 모르겠어. 나도 당신에게 좋은 남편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조차 감이 안 와. 처음 아내는 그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당황한 듯 했습니다. 하지만 민재 씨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고 그녀 또한 굳게 닫았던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 역시 남편에게 느끼는 서운함과 힘든 점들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육아와 직장 생활의 고충, 남편의 무관심에 대한 서운함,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멀어져 버린 서로의 마음에 대한 안타까움까지. 이날 밤 민재 씨 부부는 결혼 후 가장 오랫동안 그리고 가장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서로의 힘든 점을 처음으로 진심으로 이해하려 노력했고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했습니다. 비록 단번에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지만 닫혀있던 두 사람의 마음에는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박서연 씨 역시 남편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르거나 폭발시키지 않고 차분하게 자신의 어려움과 남편에게 바라는 점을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박서연 씨. 오빠, 내가 돈을 버는 것에 대해 고맙게 생각하지 않는 건 아니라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어. 하지만 내가 이 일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그리고 가끔은 얼마나 지치는지도 알아줬으면 해. 나도 오빠에게 기댈 수 있고 힘들 때 위로받고 싶어. 그저 돈 잘 버는 아내 말고 당신의 진정한 배우자이고 싶어. 서연 씨의 남편은 처음에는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서연 씨의 솔직하고 간절한 목소리에 그는 잠시 침묵하더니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내의 성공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어떻게 아내를 응원해야 할지 몰랐던 자신의 서툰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는 그저 아내가 힘들어 보이지 않으니 괜찮은 줄로만 생각했다며 미안해했습니다. 이 대화를 통해 서연 씨 부부는 서로의 숨겨진 감정을 처음으로 확인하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조금이나마 헤아리게 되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어색하지만 새로운 공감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단계, 잃어버렸던 나를 찾는 나를 위한 삶. 진솔한 대화를 통해 관계 개선의 가능성을 엿본 민재 씨와 서연 씨는 두 번째 단계로 나를 위한 삶을 찾아 나섰습니다. 오랫동안 배우자와 가족에게만 집중했던 그들은 잃어버렸던 자신을 되찾고 개인적인 행복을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재 씨는 퇴근 후 곧장 집으로 향하던 습관을 바꿔 과거 즐겨했던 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땀을 흘리며 운동에 집중하는 동안 그는 회사와 가정에서의 스트레스를 잊을 수 있었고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달라진 남편의 모습에 아내는 궁금증을 느꼈고 자연스럽게 그의 새로운 취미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서연 씨는 틈틈이 자신만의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카페에 가서 책을 읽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산책을 하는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그녀는 편안함과 행복을 느꼈습니다. 이전에는 남편과 아이들을 챙기는 것에만 급급했던 그녀였지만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면서 오히려 가족들에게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쏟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각자 자신의 삶을 즐기기 시작하면서 민재 씨 부부는 서로에게 새로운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활기찬 모습에 아내는 설렘을 느꼈고 아내의 여유로운 미소에 민재 씨는 다시 사랑을 느꼈습니다. 서연 씨 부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의 일에 집중하며 더욱 빛나는 아내의 모습에 남편은 존경심을 느꼈고 자신을 이해하고 배려해주는 남편의 모습에 서연 씨는 다시 한번 그의 따뜻함에 감동했습니다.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행복을 찾아나가는 과정 속에서 그들은 배우자에게 더욱 매력적인 존재로 다가갔고 관계는 이전보다 훨씬 더 건강하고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단계, 새로운 의미로 채우는 사랑의 재정의. 진정한 대화와 나를 위한 삶을 통해 관계의 회복을 경험한 민재 씨와 서연 씨는 마지막 단계로 사랑의 재정의에 나섰습니다.
과거에 익숙했던 사랑의 모습에서 벗어나 현재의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민재 씨는 더 이상 아내에게 일방적인 희생이나 헌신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각자의 방식으로 표현하는 사랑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내의 조용한 관심과 배려 속에서 그는 진심을 발견했고 서툰 표현 속에서도 그녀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연 씨 역시 남편에게 완벽한 이해나 헌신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남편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그의 장점과 따뜻한 마음을 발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아닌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느끼는 편안함과 안정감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가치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아쉬움과 상처에 얽매이기보다는 현재의 서로에게 집중하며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에 더 큰 의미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서툰 표현일지라도 서로의 진심을 알아주고 작은 배려에도 감사하며 함께하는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들이 새롭게 정의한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세 단계를 거치면서 김민재 씨와 박서연 씨는 이혼의 위기를 극복하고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단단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닫혔던 마음은 열리고 외로움은 서로를 향한 따뜻한 관심으로 채워졌습니다. 물론 그들의 여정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다시 갈등이 생기기도 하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문제에 직면했을 때 회피하거나 포기하는 대신 솔직하게 대화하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결혼은 끊임없는 노력과 이해를 필요로 하는 여정이라는 것을. 그리고 때로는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신과 배우자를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관계에 작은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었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이어주는 영상들을 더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